한 남자가 금속판을 들어올려 여러 고슴도치들이 그 밑에서 나올 수 있게 했어요. 그가 그중 하나를 집어들었을 때 진드기로 뒤덮인 작은 고슴도치를 발견했어요. 여러 시간 동안 유능한 수의사는 모든 진드기를 안전하게 제거하기 위해 애썼어요. 그들은 고슴도치가 완전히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전체 치료를 위해 입원시키기로 결정했어요. 직원들은 고슴도치의 건강 회복을 위해 정성을 다했고 특별한 영양식을 손으로 먹이며 매일 더 강해지도록 확인했어요. 매번 목욕이나 치료를 할 때마다 그들의 가시 돋친 환자의 아름다움이 빛났어요. 고슴도치가 완전히 회복되었을 때 남자는 입양하기로 결정했어요. 처음에는 그의 고양이가 약간 겁을 먹었는데 이런 재미있는 반응에 남자는 웃음을 터뜨렸어요. 반면에 그의 개들은 고슴도치에게 매우 친절했고 심지어 산책할 때도 함께하게 해주었어요. 하루하루 지날수록 작은 고슴도치는 마법처럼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가족들은 그들의 특별한 친구가 번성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주었어요.